첫 번째 운동은 서서 할 수 있는 복근 운동인데요. 첫 번째로 머리 뒤로 깍지를 잡으세요. 그리고 스쿼트 자세로 앉으셨다가 올라오시면서 이쪽 팔꿈치와 반대쪽 무릎을 터치하는 동작입니다. 스쿼트, 터치, 스쿼트, 터치, 스쿼트, 터치, 스쿼트, 터치 하는 동작인데요. 일단은 스쿼트를 하실 때 상체를 세워주셔야 되기 때문에 앉으셨을 때 상체를 세워주시면 복근에 힘이 들어가세요. 근데 앉으셨을 때 이렇게 말리게 되시면 복근에 힘이 푸신 상태이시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스쿼트를 하는 동작만으로도 복근에 힘을 주실 수가 있고, 두 번째로 올라오셔서 트위스트 하실 때 이거는 복근을 짜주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이 옆에 내외 복사근과 복직근, 식스팩을 같이 동시에 자극이 되는 동작이시기 때문에 이 두 동작을 연결하는 동작만으로도 계속 하시게 되시면 복근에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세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지속적으로 이 운동을 하시는 동안에 계속 강한 복근의 자극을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어저께 만약에 과식을 했으면 배가 이렇게 불뚝 나오시잖아요. 그렇게 되시면 이제 평상시에 생활하실 때도 배에 이렇게 힘을 푸시게 되시거든요. 근데 이런 동작들을 자주 하시게 되시면 배에 긴장을 두는 버릇이 들어가시게 되면서 일상생활에서도 이렇게 돌아다니실 때 복근에 계속 힘을 주시게 되시거든요. 그래서 보통 12개에서 15개, 3세트를 진행하시면 되세요. 네, 이 운동을 따라 하시게 되시면 지속적으로 배에 긴장이 되시기 때문에 뱃살이 찌시는 게 아니라 복근을 가질 수 있는 운동이 되십니다.